적의 공격까지 30초.
쪼랭에서는 강캐지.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죄송. 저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개빨리 잡혔나 보네.
5, 4, 3, 2,
네, 좀 빡세.
공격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라인 나머지 자리야. 라인 자리야. 맨 들어요? 위도우야?
정크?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위도우 정크, 위도우 정크.
겐지님 위도우만 봐주실래?
나 방벽 지금 좀만 채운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정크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어, 넘어갔다.
방어 중.
정크 두개 더 무시하고 그냥 겐지 거든 또
정크 컷.
위도우 앞에서?
도와주세요.
위도우 좀
나 위도우 위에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잡아주세요, 겐지님.
아, 나 떨어지.
아, 나이스 겐지님.
공격력 증가.
얘 위에 있는 애들 개피거든.
야, 나 그냥 간다?
자리야 개피. 힐 빠졌어.
이제 나가는데? 봐봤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자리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자리야, 셀방 빠져.
자기 방벽 빠지고 왜 정크랫 잡았고. 아, 준원 방벽 빠짐.
강화 중. 제가 함께합니다.
살리려고 한다. 안에서.
근데 한조 정크네.
나 다 아직 못 들어가.
어디가 아프세요?
이제 들어가. 어. 이제 못 타.
야타 부좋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라인 부좋아.
한 번만 쓸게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
한조 넘어왔어요. 한조 넘어왔어요.
아, 뭐야. 멋있어. 아, 더 미안해요. 아니, 왜 여기 더 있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좋았어요.
아, 에반데.
미안해요. 세월이 끝나.
영웅님, 일어나세요.
자리야 개피.
쏘리, 쏘리.
자리야 잡을 수 있나?
할만할 것 같아. 야, 라인! 아, 맞네.
라인 잡을 수 있어요?
안 될 것 같은데.
아깝다.
아니, 이거 도와줘야 돼. 한 명만 도와줘봐.
발키리 슈트, 가동.
아.
한 명이 없어.
아.
우리 자리야궁이랑 겐지궁 있어요.
강화 중.
되나 이거?
들어갈 사람 있나?
뭐야?
하나 잘랐는데?
메르시 없는데?
발키리도 있는데?
제가 함께합니다.
뭐야, 한조 여기 있었어.
겐지님 들어가봐.
거기, 음파 박았었어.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에 한조.
이거 안 해? 잘라서?
잠깐 잡았어.
나이스.
끝났다.
우리 겐지 더 빨갛다.
또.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좀만 밟아봐야 돼.
나 비비고
다
왔어, 왔어.
있어.
왔어, 다 왔어. 그냥 거점 밟고.
절 믿으세요.
미친놈?
아이고, 좋았다.
라인 반피, 라인 개피.
의사가 필요한가요?
좀 빠지고요.
벌써
한조궁 늦어, 쟤는.
어?
나이스.
저 불
용온다.
탱커 다 잡아.
붙었어요.
근데 자탄 한조 빠졌어요.
근데 많이 빠졌어. 타이어 있겠다, 타이어.
공격력을
타이어 빠졌어.
타이어 빠졌어, 타이어 빠졌어.
우리
타이어 빠졌어?
제가
겐지가 써서.
용검이 썰었어.
왔어요.
그러면 저기 자탄 한조도 빠지고 망치도 빠진 거 아니야?
아이고.
나 부활 없어.
야타필 넘어온 거.
의사가 필요한가요?
그냥
삐 맞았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른방 정크.
한조 넘어오는 거 잘 봐줘.
오른쪽에 점프, 야타, 메르시.
넘어오는 거 좀 겐지님 봐주실래요?
이게 아니야.
나 내려왔어요, 자리야.
제가 함께합니다.
뛰면서 왔어요, 나.
어.
와, 한조 잘 쏜다. 우리 쪽 2층에 한조 자리 잡았어요.
넘어오는 거 좀 봐주세요, 겐지님.
야타 부조화야, 겐지님. 야타 개피.
이 거점 왔다.
한조 컷, 한조 컷.
메르시오 달았고, 정크 부조화예요.
메르시
그 정크
정크
개피, 메르시 개피.
타면 할만함.
필, 정크 필.
거점에.
메르시 거점 도와줘, 거점 도와줘.
나 한 번만 살려줄래? 아이고, 제발. 저거 살리는데.
절 믿으세요.
메르시오 달았어요. 한조 부조화, 겐지님.
나 가고 있어.
한조 볼 수 있나?
됨? 안 돼?
못 때리시는 거.
됨? 안 돼?
비비다 나 죽어야 돼.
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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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한조만 겐지님 견제해주면 안 되나?
깨끗이 나았어요.
내가 다른 거 다 견제해줄게.
비거점.
야, 자리야 필!
자리야.
아, 카비.
아, 아깝다. 우리 앞에서 한번 싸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부터 한다니까.
라인 없어요.
일어나세요.
시간 좀 늦췄고 이거.
아, 망치 막았어.
아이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Thank you.
시간 나야.
강화 중. 적이 절 공격해요.
서로 초월.
라인 개피.
아니, 필!
아, 왼쪽 밑에 정크랫 돌았어요.
어디가
아, 이러면.
정크랫 개피.
저거.
야, 이거 비벼야 돼. 지하에 정?
야, 끝났어. 한조도 잡았어 이거. 할만해. 비비면 돼. 이거 루시오 비비면은 이거 절대 안 죽어.
내가 먼저 밟고. 아, 점프 개필.
나이스.
메르시 필!
야타가 되겠다 이거.
어, 개 아파.
자리에 셀프 없어. 필.
장난해.
나 바꿔올게.
네, 상대 자탄 한조 빠졌어요.
망치도 빠지고.
아, 한쪽으로 조금씩 돌아요.
홀도 빠졌고.
사장님. 한 번만 기다려.
발키리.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타이어도 빠졌고 추월도 빠지고 발키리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메르시 하나 있어.
하나? 아, 발키리 하나.
아니, 나 여기서 앞으로
한조만 잘 보자 이거. 한조 어디로 오는지 위치 체크하고.
오른쪽 간다, 오른쪽. 자리야 방금 다 빠지고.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사장님 걸어도 돼?
메르시 넘어왔다, 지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른쪽에 메르시 넘어왔는데?
아니,
오른쪽에. 먼저 해야 돼.
상대 추월 없을 거야.
왼쪽 한조 왔었어. 아, 나
정크 잡았어. 겐지님 왼쪽 한조.
한조 오른쪽으로 간 거 아니었어?
자리야 살려야 돼. 아이고.
안 보였어, 아예.
먼저 걸어야 되는데.
일어나세요.
비빌 수 있어요?
훨씬 낫네요.
안 보여.
까비.
종료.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나는 이거 좀 아쉽네. 왜냐면은 A 때 야타랑 나랑 한조만인가 겐지만인가 남아있을 때 나 죽고 나서 내 생각엔 초월 쓸만 했거든. 왜냐면 우리 탱라인 도착해가지고 우리 망치도 있고 그랬으면 A 완막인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내가 좀 많이 버텼거든? A 거점에서 솔직히. 많이 비벼가지고 우리 팀이 도착할 때까지
제가 곁에 있어요.
근데 아마 정크 또 나올 거예요.
거의 비볐단 말이야. 근데 아마 좀만 더 잘했으면 내가 살 수도 있었을 거야. 근데 마지막에 좀 소천사 실수해가지고 죽긴 했는데. 아, 근데 나는 그 상황이 너무 급해가지고 그냥 알아서 판단할 줄 알았지. 나도 정신이 없어서.
공격 시작까지 30초.
근데 어차피 힐러한테는 우리 팀 위치 보이니까.
한주 정크다 이거.
아깝네. 근데 아마 젠야타도 그냥 뭔가 써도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지.
요정 그 라자.
4, 3, 2, 1.
오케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 증폭.
이거 뛰는 거 디바님이 콜해야 될 것 같아. 나머지 두 명 마이크가 안 돼서.
일단 왼쪽으로 가면 다 많이 맞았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매트 없음 여기서 좀만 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케이.
오른쪽 그냥 지나간다.
오른쪽 지나간대요.
매트 없어요? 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우리 탱커들 피 너무 많이 까인다. 정크 잡았어요.
자리 방법 다 빠지고 살린다.
부활한다.
아, 얘 내가 있는 거 어떻게 알아? 왼쪽 돈 거를. 한조 돌 거야, 야타님 쪽으로.
제가 보살펴드리죠.
왼쪽에 야타.
맞다.
아,
아,
근데 이거 라인 딸 수 있겠다.
나 그냥 안 돌아야겠다. 님들 정면도 좋아한다.
바이, 바이, 안녕.
잘, 야타님 쪽으로 한조 가요?
깨끗이 나았어요.
타이어 차겠다.
한조 컷 나이스.
타이어 있어요 상대. 아, 아직 부활 없을 텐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예, 없을 거야.
강화 중.
가죠 이거. 한조 없을 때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뭐. 그 타이어 있어요 상대.
자기 방벽 빠짐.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오른쪽에 정크래.
공격력 증폭.
상대 한줄 도착했다.
메르시 잡았다.
내가 한줄 보는
야타 부조화야 겐지님.
영웅은 죽지
힐러 다 잡았어.
정크 개피요, 뒤에.
않아요. 공격력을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정크 잡았어.
한조 필.
라임
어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내가 잡을까?
잡을 수 있나요?
어, 사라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점령 중입니다.
오케이.
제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어, 여기서 한조 잔다.
거점을 점령하는
예,
언제 저기까지
중이에요.
윈스공, 우리 윈스공이랑 그 뭐냐, 야타공 있고.
뺐냐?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까지 뺐.
어디가 아프세요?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오른쪽 위에 한조 있다. 이거 빨리 한 곳으로 가야 돼. 오른쪽 비웠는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2층에, 오른쪽 밑에 야타 있다.
윈스 녹겠다.
공격력.
좀 채워야 된다.
매트 피고 자타 먹은 거 같은데?
먹었다.
정크 개피야.
영웅이요.
자탄 먹었네? 나이스.
망치 조심해. 아.
저 누웠어요.
계속 밀어줄게, 계속 밀어줄게. 내가 제야.
치유의 물결.
Thank you.
나 용 날릴게.
상대도 용 온다, 거점으로.
자리야,
지하에 진짜 설방 없어.
이거 공법 주지 마요, 공법 주지 마요. 나 찍혔어.
아, 왜?
의사가 필요한가요?
위치 찍혔어.
아니, 원래
절 믿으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오른 왼쪽에 다 있어. 야, 정크 돈다.
왼쪽.
아, 정크래. 한조 돈다.
오른쪽 야타요, 오른쪽
말끔히
아, 나 죽을 뻔해가지고 두 명이 오길래.
야타요.
예.
나이스.
1라운드 종료. 점수 2대 2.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한조궁에 공법 주는 건데 공법 줬다고 나한테 너무 화냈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그리고 그 위치가 솔직히 당연히 들키지. 나 공법 안 줘도 들켜. 어차피 걔네 거기로 나오는데. <laughs> 서럽. 팀이 다 센스가 좋아. 망치에 초월 딱 켜고 디바가 라인이 나 제압할까봐 밀어주고. 센스가 다 좋네.
5, 4, 3, 2, 1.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라자 야타 정크까지 보이.
맞아야.
제가 왔어요.
빡될 것 같은데, 그냥.
아, 미안. 이거 자리야 에너지 많이 채워줬다.
강화 중.
들어올 때 다 까있어.
오른쪽 간다.
이런.
아, 똑같아요. 오른쪽은 정크 돌 것 같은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절 믿으세요.
한조 조심.
아, 아,
넘어왔다, 한조. 님들 한조 넘어왔어요.
한조, 윈스턴 오른쪽으로 넘었어.
이거, 오케이, 확인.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거 더 조심해. 앞에 더 깔려있다.
한조 여기 있다.
됐다.
왔어요.
우리 비거점 쪽 한조.
이거 나 힐해주면 내가 한 번.
정크 잡았고.
치유의 물결.
파일 좀만.
정크 부활.
내가 한 들어갈게요.
정크 살렸어.
이거.
강화 중.
찐님 한조 봐줄 수 있어요?
나 같이 도와줄게.
아, 개피야.
거점에 라인.
보자, 보자.
천천히 해요. 우리
야, 야타 쪽 봐줄게. 야타 개피거든? 나이스. 오, thank you.
야, 메르시도 개피야, 메르시도.
잘했다, 이거.
거점에 야타 봐줄 수 있음?
라인 개피.
야, 나 개야.
제가 타줘.
영웅.
야, 디귿자에 다 있어. 디귿자에 다 있어.
아유,
발키리까지.
어, 이거 터지냐? 잠깐만. 아이고, 미안. 이거 내 메르시가 달았어야 되는데.
거의?
아니, 아니. 내 생각에.
야, 오는 거 하나만 꼬아.
다시 싸우겠습니다.
다 봤지?
안 됐어. 두 명 됐어.
까비.
이거 좀 진영 나뉘어가지고.
이거 좀 빼서 해야 되는데.
거점을 잃었습니다.
아깝다. 근데 발키리랑 타이어 빠졌어요. 자탄 한조
확인.
제가 곁에 있어요.
올 거야. 아, 자탄, 한조 뺐다. 겐지 나왔다.
뭐야?
오케이.
제가 보살펴드리죠.
뺐다? 혼자 빠졌어.
탱커들 피관리.
당신의 능력이
발랐어?
그치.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른쪽 점프 혼자. 자리야 주방 빠짐. 방벽 다 빠졌어. 라인 팬다, 라인. 라인 필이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찐도 필.
오른쪽 정크 들어갔다, 님들.
멜시 개피.
영웅이 죽지 않아요.
남은 시간 60초.
버티다가.
아, 못 먹었다. 아니. 아니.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아니.
Mercy 컷, Mercy 컷.
거점 밟아야 돼요, 님들.
나 못 밟아줘.
내가 밟고 있어.
불배 야타 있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다 도와줄게.
우리 다시 싸워요.
아, 방벽 받았다.
주방 빠졌다.
라인 개피에요.
겐지 파이팅.
라인 초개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야, 다 개피야.
오른쪽 정크 있고.
어, 다 개피야, 얘네.
겐진 잡았고.
정크도 개피야.
오른쪽 정크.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마지막 한 번 더 막아야 돼.
얘네 겐지궁
다 빠졌어.
남은 시간 30초.
자탄 빠졌고, 일단.
망치. 타이어
공격력을
망치.
차겠다, 타이어.
올려드리죠.
발키리랑
초월도 빠짐.
초월도 뺐어.
타이어 차.
초월 뺐어.
근데 나 아까 슈퍼 점프 어떻게 한 거지?
발키리랑 타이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윈스 나왔어요, 라인 빼고.
절 믿으세요.
이쪽에 아타.
여기.
다 필.
자리 아까 메르시 잡았네?
당신의 능력이
나이스.
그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분명 잡았다.
야, 이거 자리 혼자야, 자리 혼자야.
남은 시간
아이.
사이 온다.
야, 더 나온다.
앞에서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왼쪽 거점 가자, 타이어.
컷!
자리야 셀방 없어, 펠방.
윈스 개피.
윈스 개피, 터치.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겐지망칭만 한다, 나.
루시우, 오른쪽 방. 루시우 다시 들어온다.
겐지 잡아, 킬대 떨고.
어쩜 루시오요.
오씨, 맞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너무 빨라요.
아, 제발!
겐지 필.
나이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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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쩜 루시오 너무 빨라.
오케이, 이거 초월 채우려고 센스 있네.
컷.
클리어.
초월 채우려고.
오케이. 힐해놓고 초월까지 채운다고.
종료. 점수 2대 3. 공수 변경.
어떤 거 같아? 오늘은 나 그제랑 좀, 그제보다 훨씬 잘 하는 거 같아? 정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니, 아니. 어떤 거 좀 정신 차린 것 같아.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공격 시작까지 30초.
차이 없다. 근데 이걸 다 생각하시네가 무슨 말이야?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라인, 자리야, 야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정크 있고요.
겐지. 겐지 좀.
이거 좋지 않네요.
어! 미안. 잠깐만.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덧밟았다 우리 우스.
야, 우리 자리야 너무 빨가.
자리 필.
어, 나이스.
근데 저거 살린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 못 살리게 압박해볼게.
나도 못 살리게 지금 각 보고 있거든? 나 겐지한테 죽나?
지금 내가 못 살리게 하고.
못 살린다, 이거. 게이드.
야, 나 자리가 좋아졌어.
어.
강화 중.
겐지 뒤에 곧 돌거든?
제가 돌봐드리죠.
보이지?
돌진 조심.
겐지 왼쪽이야, 님들.
나 2층 먹었다. 야타 겨 때린다. 야타 굴레타 들어간다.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 겐지 스킬 없.
겐지 시프트도 빠졌어. 겐지 피따길.
제가 보살펴드리죠.
너 왼쪽 안에 다 있어.
여기 정크.
3명 있어, 왼쪽 안에.
오른쪽 정크 반피 부조화.
정크
자리야 도착, 자리야 도착.
쓰는 방법 빠지고 정크.
라인 개피. 얘네 개피 많다.
필.
공격력 증폭. 의사가 필요한가요?
메르시 필, 왼쪽 안에. 자리야도 필, 자리야도 필.
우리 한조 케어 가능?
거점 뒤에 저 질풍만 가면 죽어요.
제가
정크.
오케이.
곁에 있어요.
겐지 피따길.
강화 중.
제가 일할래.
어. 미안.
고마워요.
어차피 다 찼네.
앞에 1 누가 날아주고. 다 튀어야
불 붙었어요.
B 거점 공격을
어떻게 할래? 발키리 키면서 들어갈까?
발 맞았.
네네네.
아, 근데, 메카가 없어,
조금만 기다려. 나 메카.
로보 채워. 로보 조금만.
메카가 없어.
로보 조금만 기다리고.
나 80원.
지원이 필요해요.
기다리면 우리 용검도 차거든?
어.
아.
이상한 그림을 누르고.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오른쪽에 겐지.
다섯, 다섯.
뭐야?
아, 이거 빼고 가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여기 넘어온다.
아, 정말로 지기 싫어.
어디가?
오른쪽. 제발!
나이스!
아니 터질 거면서 왜 저렇게 돌아와?
공격력
이쪽으로 가자. 확
들어갈게.
왼쪽에 정크 있어.
뛰어도 돼.
정크 개피, 정크 개피, 정크 개피.
야, 죽지 않아요.
컷, 컷, 컷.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뭐야. 야타 노린 건데.
말씀이 치료해.
겐지가 저 썰어요.
야, 메르시 컷. 야, 잠깐만.
아, 야타 피일인데, 아.
뭐야.
야, 내가 캐리했어, 내가 캐리했어.
초월 끝나는 동안 맞았다.
야, 자타 먹었어. 자타 먹었어, 자타 먹었어.
아, 미친.
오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신의 능력이
이거, 저거 개피, 자리야.
자리 필, 자리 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겐지랑 윈스턴.
이번 거 밀어보자. 자, 루시오로 바꿔서 왔어요.
야타부터, 야타부터.
겐지 시프트 빠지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가
겐지 잡았고.
야, 마우스패드 밖으로 지금 마우스가 나갔는데?
루시우. 오른쪽에 메이, 오른쪽에 메이.
루시오 저거 내가 떨궈줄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갑자기 윈스 먼저 본다.
치유의 물결, 가동.
메이 시프트 빠졌어, 지금 사이. 아, 나 얼었다.
메이커.
야타, 야타 필.
루시오 잡아야 돼요, 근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포커싱. 호빵 깨.
루시오, 루시오. 디바.
야, 메이 밀게. 아, 뭐야, 퍽.
공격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왼쪽으로 다 온다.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오른쪽 야타 개피.
아직은 그럴 때가
야, 이거 이번 턴 비면 안 돼.
필.
아니에요.
쟤네 초월사.
공격력 증폭.
윈스.
이제 그만 비벼야 돼. 인간.
제가
뚝딱이. 나 비트 쳤어요.
루시우, 루시우.
쳐봐.
초월수만 비트 쓸게. 메이.
얘 왜 shift 안 써?
저분 어디 감?
나봐. 나오면서 쳤나 보네.
<laughs> 나오면서 그걸 왜 써?
뭐, 쟤네 못 썼는데? 메이?
메이가 shift 안 쓰네.
아.
최고의 플레이.
수고, 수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